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꾸민입니다. 두산중공업 간만에 갖고 왔어요. 두산중공업 내가 안 보는 사이에 여러가지 일들이 있었대. 일단 자리 뭐 나쁘지 않아요. 새로 들어오세요. <laughs> 왜 새로 들어와도 되냐? 뭐 이거는 예상치 못했지만 어, 무더위 때문에 난리가 났는데 지금 탈원전 정책이 엄청 혼나고 있나봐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역대급 무더위가 지속되면서 전력 수급에 비상이 걸린 가운데 정부의 탈원전 정책이 다시 논란이 되고 있다. 정부가 전력 수급 확보를 위해 결국 원전에 의지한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뭐 내용을 보시면 다행히 우려하던 전력 수급 부족 사태는 발생하지 않았다. 다만 팔 년 만에 비상단계 발령 가능성이 거론되자 정부의 탈원전 정책이 도마 위에 올렸다. 그러니까 뭐 이 뒤에 내용을 더 보시면 뭐 실제로 사라진 건 이거밖에 없어서 오히려 늘어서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거다. 하지만 어쨌든 중요한 건 탈원전 정책이에요. 어, 탈원전 정책이 지금 실패한 거죠. 실패했다 볼 수 있죠. 왜? 지금 우리 의존해. 원제, 원전에. 그리고 다른 내용들도 보시면 어, 보니까 월성 원전 삼 호기 발전 재개했어요. 그 다음 달에 이제 한울 삼 호기 재가동 승인 전망된다고 합니다. 이것 때문에 우선 갖고 있으면 하죠. 여러분 다 기억할 거예요. 이거 다시 재가동하면은 어, 원자력 애들한테 호재가 될 수 있고 끊임이 없습니다. 지금 또 하나 원희룡 대선 출마 선언, 차원이 다른 대한민국 만들겠다. 뭐 이분이 뭐든 간 이분은 뭐 사실 중요한 뭐 이분이 엄청난 분은 아니지만 이분도 뭘 갖고 왔어요. 정치인들이 갖고 오기 시작했다니까. 문재인 정부의 모든 것을 되돌려놓고 무너뜨린 공정을 굳건히 세우겠다. 이분이 되든 안 되든 어? 자, 실패했던 게 뭐야? 땡땡땡땡 있다가 여기 뭐가 있어? 탈원전. 응. 을 되돌려 놓겠다. 윤석열도 이런 말 했고 이분도 이런 말 하고 정치인들이 당연히 탈원전을 갖고 올 수밖에 없어요. 왜? 국민들이 느낄 수가 있거든요. 이번 여름 때 너무 더워. 근데 전력 막 블랙아웃 되고 뭐 이렇게 될 수 있고 막 난리도 아니었죠. 난리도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확실히 지금 탈원전은 살아있다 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뭐가 살아있냐고요? 어, 앞으로 올라갈 길이 아직 많이 남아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 이것도 뭐 최근 나온 뉴스이더라고요. 이 폐 배터리 시장에 지금 두산중공업이랑 뭐 기타 등등이 이제 들어왔다 막 이런 말인데 뭐 이건 약간 너무 미래예요. 너무 미래이기 때문에 물론 또 이러다가 언제 한번 폐 배터리 테마가 분명히 또 시세를 줄 때가 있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때 얘가 따라서 같이 상승할 확률이 상당히 크겠죠. 이해되죠? 근데 뭐 그거는 지금 당장 뭐 있는 건 아니니까 아무튼 이 정도로 받아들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간만에 두산중공업 차트를 보겠습니다. 음, 지금 자리로 봤을 때는 상당히 유의미한 자리까지 떨어졌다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안 좋은 건 뭡니까? 네, 단기 이평선이 지금 이탈했죠. 이탈을 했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땐 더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 입장이긴 하나, 주꾸미의 생각에서는 글쎄요, 전 이, 여기가 맥점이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지금 이 자리가. 왜? 음, 좋은 자리에 있으니까. 물론 이거 이탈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탈해도 크게 뭐 엄청나게 이탈할 것 같진 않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왜냐면 이 이슈가 지금 살아있고 더 강해질 거라고 주꿈이는 생각이 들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당연히 틀릴 수 있어요. 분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간만에. 분봉으로 봤을 때 와, 우선 뭐 전체적으로 흐름을 보면 뭐 오일선이 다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는 이런 걸로 볼 수 있겠죠. 네, 계속 떨어지고 있었으니까. 근데 아무튼 두산중공업 지금 자리가 어떤 자리냐, 조금 더 분봉을 키워보겠습니다. 자, 조금 이 정도로 그어 봤을 때 여기 맥점으로 잡을 수 있을지 뭐 잡기가 힘들겠네요. 유의미한 자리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유의미한 자리. 이 자리가 유의미하다 볼 수 있겠네요. 예, 이 자리. 이렇게 지금 보이죠? 변곡들이. 여기서 지지 보이고 여기는 좀 애매하지만, 근데 약간 아쉬운 건 지금 여기서 이게 안 보이네요. 지금 저항이었던 모습이 보이질 않아서, 음, 아, 여기 저항 하나 나오네요. 여기서 저항이었던 거 한번 나오는데, 아무튼 지금 상당히 중요한 자리에 와 있다 라고 주꿈이는 판단을 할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동안에 이제 종목별 투자자를 보게 되면 두산중공업은 우리가 봐왔던 종목들과 다르게 외국인들이 끊임없이 많이 사고 있었네요. 어, 한 달이란 기간 동안 외국인과 개인들이 정말 많이 샀고 외국인들이 많이 샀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기관들이 계속 나갔으나 어, 저번 주 금요일날 기점으로는 쌍끌이 매수가 간만에, 간만에 들어온 것 같네요. 근데 확실히 외국인들이 여기에 눈독을 많이 들이고 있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간 외로 봤을 때는 뭐 의미가 없고요. 어, 전 두산중공업이 무엇보다 이게 재밌더라고요. 와, 여러분 천이백팔십만 주를 상환해버렸어요. 칠월 이십일일 날. 그리고 나서도 계속 상환하고 있고, 지금 보세요. 잔해량이 잔여 백, 천억, 십억, 백억, 천억, 어, 백, 천억, 십억, 백억, 팔천오백억 정도밖에 없네요. 대차잔고가. 물론 작진 않은 것 같지만 어쨌든 어마어마하게 갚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금에 말하는 건 똑같아요. 예, 이렇게 계속 떨어지고 있나, 아니, 계속해서 이렇게 갚고 있는 이유는 뭘까요? 예, 얘가 오를 것 같으니까 그런 거 아닐까요? 왜 오를 거라고 생각할까요? 주꿈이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뉴스들, 이런 모든 뉴스들을 다 보게 되었을 때, 음, 답은 하나잖아. 아, 지금 원자력 다시 어떻게 하겠어? 어, 원자력 다시 자, 재가동하고 키우겠구나. 우리나라에서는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해상풍력이나 이런 친환경 에너지는 뭐가 문제죠? 친, 친환경 에너지의 한계가 뭐예요? 가성비예요, 가성비. 맞아요. 뽑아내지 못해요, 충분히. 우리나라 땅덩이도 좁고 이렇기 때문에 조금 우리가 뭐 해외에서 뭐 그렇게 한다 해서, 해외에서 그렇게 한다고 해서 따라할 수 없단 말입니다. 따라할 수 없어요. 땅덩이가 좁아서. 땅덩이 좁은 애들한테 누가 제일 좋을 거야? 원전이 제일 나아요. 왜? 얘가 제일 많이 뽑아낼 수 있으니까. 같은 <clears throat> 효율이 제일 높잖아요, 얘가. 그래서 원전을 살릴 수밖에 없는 게 맞는 거였고, 원전이 실제로 지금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죠. 다음 달에 이것도 일어나고 하면은 분명히 이슈 될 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사실 두산중공업만 보라는 말씀은 안 드립니다. 두산중공업이 얘 중에서 이제 가장 뭐랄까 대기업이고 안전한 종목이니까 말씀을 드리는 것 뿐이지, 뭐 한전 케이피에스, 한전기술, 한국전력, 에너토크, 한신기계는 뺄게요. 이거 정치로 엮인 것 같아요 지금. 비에이치아이, 우진, 한전산업, 우리기술 이런 애들 다 투자해볼만 합니다. 에이치엘비파워가 슈팅을 줬구나. 근데 여기서 제일 강했던 애들이 누굽니까? 예, 보성파워텍 강했습니다. 보성파워텍 강했었고요. 우리기술 강했었죠. 근데 지금 다 어때요? 떨어졌죠? 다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애들은 다시 투자해도 나쁘지 않을 수도 있죠. 우진 떨어지고 있네요. 다시. 얘는 슈팅을 최근에 줬으니까 버리겠지만 비에이치아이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같이 슈팅 줬었구나. 이때가 그 원전 그 뉴스가 나왔던 날인가? 아무튼 뭐 비슷하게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떨어져 있는 것들 투자하는 거 별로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자, 이제 볼린저 밴드 켜놓고 볼게요. 볼린저 밴드 켜놓고 봤을 때 지금 볼린저 밴드 하단에 오면 일반적으로 투자하면 나쁘지 않아요. 테마가 살아있다는 가정하에. 두산중공업 볼린저 밴드 하단에 와 있습니다. 근데 하단에 와 있고 저 하단에서 끌고 내려가고 있죠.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다는 소리인데 어쨌든 지금 이슈도 살아있고 얘 뭐 재료 좋고 이제는 맥점으로 볼 수도 있다 이런 말이죠. 다시 들어가도 되는. 한전 케이피에스 얘는 아직 볼린저 밴드 하단에 안 왔으니까 버리겠습니다. 한전기술 볼린저 밴드 하단 없죠. 한국전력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보세요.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좁아졌을 때 시세 주는 거 보이죠? 이것도 맥점으로 볼 수 있어요. 이런 것들도. 근데 아무튼 얘 같은 경우는 뭐 볼 게 없고요. 한신기계는 보다시피 상단에서 쩌르고 있으니까 버리죠. 비에이치아이, 비에이치아이도 보다시피 하단에 지금 거의 다 와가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눈독 들을만 하고, 왜? 강했던 거 우리가 아니까. 우진, 우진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에 있기 때문에 하지 않을 거고요. 한전산업 안 할 거고, 보성파워텍 볼린저 밴드 하단 뚫었네요. 이런 거 기회예요. 이런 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얘 강했어요. 기억하실 분들 다 알겠지만 원전 관련해서. 우리 기술은 아니고요. 에이치엘비 파워는 지금 다시 상단으로 가 있네요. 그러니까 그건 참 봐봐. 두산중공업 하나, 그리고 보성파워텍 하나. 자리가 이쁜 겁니다. 단 얘네가 악재가 있으면, 뭐 개별적인 악재가 있으면 피해야 되겠지만 그런 게 없고 그냥 단순히 조정으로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 그러면 들어갈만 하다는 거죠. 물론 일봉상으로 봤을 때 자리가 살인적으로 무섭네요. <laughs> 너무 높아. 근데 아무튼 이렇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시 두산중공업 얘기를 이제 마무리 져야 되니까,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 지금 보다시피 볼린저 밴드도 다시 좁아졌습니다. 좁아진 상태에서 하단까지 왔고 이게 이탈은 할 수 있어요. 충분히 할 수 있지만, 그러니까 항상 백 퍼센트 몰빵만 안 하면 돼요, 여러분. 이러다가 시세를 줄 수도 있거든요. 특히 다음 달, 그러니까 팔월 달에 지금 한울 삼 호기 재가동 승인 정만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런 거로 인해서 분명히 슈팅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금 죽어있는 애들 누구? 두산중공업, 보성파워텍 이렇게 두 개가 있겠네요. 단 주의를 하셔야 되죠. 왜? 너무 높아. 얘는 아야씨, 얘 너무 높아. 두산중공업도 높긴 하지. 높긴 한데 아무튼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어, 간만에 제가 이제 원전 관련주들을 갖고 와 봤었는데요. 음, 원전 관련주 제가 봤을 때는 여전히 살아있고요. 정치인들이 건드는 한 분명히 슈팅 더 줄 수도 있고, 그 외에 시월달에 체코 수주도 있고 뭐 기타 등등 이슈가 앞으로 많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그냥 투자하셔서, 특히 두산중공업 같은 건 그냥 진짜 투자 많이 하셔도 돼요. 망할 회사 아니지 않습니까? 떨어지면 계속 사모으면 되죠. 언젠간 슈팅이 날아갈 건데요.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언제나 열심히 하셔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축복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